디자인 패턴으로 넘어갑니다. 디자인 패턴은 프로그램들이 유용하다고 생각되는 객체의 일반적인 상호작용 방법들을 모았어요. 그래서 자주 등장하는 문제가 발생한다 트러블이 아니라 이거를 실제로 설계하고 구현을 하려고 하는데 네, 별로 단순한 것 같은데 잘 안 되는 거예요. 이런 애들을 모아놓은 거예요. 23개를 모아놨어요. 그래서 그것들을 솔루션을 이제 기술해서 고민하지 말고 얘를 가져다가 카피해서 써, 응용해서 써 이렇게 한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책자를 이제 발행을 해서 디자인 패턴 이렇게 해놓고 Gang of Four에서 네 사람이 이것들을 모아서 만들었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패턴의 구성 요소, 당연히 패턴 이름이 있어야겠죠. 그 다음에 이거에서 이 처리하려고 하는 문제나 배경, 그 다음에 이거에 대한 솔루션, 사례 또는 결과, 샘플 코드. 네, 샘플 코드를 그래서 주는 거예요. 네, 이걸 활용해서 쓰라고. 그래서 디자인 패턴의 적용 규칙, 구현 클래스가 아니라 인터페이스를 가지고 프로그래밍을 한다. 그다음에 상속이 아니라 위임을 사용해라. 그다음에 커플링을 최소화해라. 뭐 이런 원칙을 갖고 있는데 일반적인 사실 설계 원칙하고 유사한 거예요. 그래서 패턴이 뭐뭐 있느냐? 생성 패턴, 구조 패턴, 행위 패턴 세 가지로 크게 나뉩니다. 생성 패턴은 객체의 생성 방식을 결정한다. 자, 그래서 클래스 레벨과 객체 레벨로 나누어서 이제 보는데 클래스 레벨에서는 factory method라는 게 있고, 그 다음에 객체 레벨에서 abstract factory, builder, prototype, singleton이라는 게 있다. 이제 빨간색을 칠한 거는 네, 문제 출제 가능성이 높은 애들. 그다음에 객체 조직화의 유용한 패턴, 네, 어댑터, 그다음에 장치, composite, decorator, facade, private, proxy. 그다음 객체 행위 구성 관리 조합에 사용되는 이건 행위 패턴이다. Interpreter, template method, chain of responsibility, command, iterator, mediator, memento, observer, state, strategy, visitor. 자, 이제 23개나 나왔네. 이 순간에 멘붕이 되려고 하죠. 실제 실무에서 디자인 패턴을 고민을 하시거나 그런 경험이 있으신가요? 아, 그래요? 네, 좋습니다. <laughs> 네. 사실 되게 드문 경우죠. 네. 일단은 네, 디자인 패턴에 이제 네, 생성 관련된 것들부터 factory method 패턴, 자, instance 생성을 하위 클래스에 위임하겠다. 그래서 instance를 만드는 방법을 상위 클래스에서 결정한다. 실제로 생성한 일을 하위 클래스에다 시키자. 그래서 이제 factory method 패턴 앞에 이제 기본적으로 원래 template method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변형을 했다.
근데 도대체 어느 경우에 이렇게 쓰길래 라는 거고요. Framework와 구체적인 공장의 제품을 분리한다. 같은 framework를 이용해서 다른 공장, 다른 제품을 추가로 정의하겠다. 패턴 예제가 신분증 ID 카드 만드는 공장을 예시로 들었어요. 그래서 일단에 보면 factory가 있어요. 그 다음에 factory에서 만드는 product이 있어요. 그래서 생산자와 제품자의 역할을 갖는 상위 이제 클래스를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제 요 안에 실제로는 template method 패턴이 여기 이제 들어가 있다는 얘기를 한 거고요. Concrete create 구체적인 생산자라고 되어 있는데 factory는 그냥 공정 추상이잖아요. 그럼 뭘 만드는데 ID 카드 만들 거야. 그러면 ID 카드 factory를 생성을 해요. 그리고 나서 얘를 이제 구현을 실제로 realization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create product, register product, create product, register 하위에 뭐가 있어요? 그대로 지금 가져 쓰고 있죠. 근데 얘는 빈통이고 얘는 실제로 그 안에 어떻게 할 건지 ID 카드에 대해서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걸 하고 나면 여기서 product가 use만 있죠. 여기 use가 있어요. 누가 가진 그 owner나 get owner 이런 이제 추가적으로 지금 정의가 되어 있죠. 자, 만들어진 ID 카드. 이거는 그냥 product인데 얘는 product의 구체적인 이름 ID 카드예요. 자, 그러면은 뭐가 가능하냐? Factory 이대로 놔두고요. 여기다가 ID 카드 말고 다른 걸 또 만들고 싶어요. 그럼 어떻게 하면 돼요? 이렇게 붙여가지고 이 녀석을 이렇게 하면 되죠. 계속 이렇게 붙여놔요. 이렇게 하면 재사용성이 이제 뛰어나죠. 이걸 하려고. 그래서 대부분 보면은 상위의 추상 클래스나 인터페이스 클래스가 먼저 정의되고 그거를 이어받아서 하위에서 구체 클래스들이 다 정의되면 이 방법을 계속 쓰고 있어요. 그래서 앞단에서 인터페이스를 이용해서 프로그래밍을 하라 라고 하는 게 이제 그 의미예요. 근데 이 방법을 계속 반복적으로 쓰고 있습니다. 디자인 패턴. 그다음에 abstract factory, 네, 관련된 부품을 조립해서 제품을 만든다. 추상 부품을 조립해서 추상적인 제품을 만든다. 하위 클래스에서 구체적인 구현을 한다. 구체적인 공장을 설정하는 것이 가능하다. 이렇게. 그래서 패턴은 위에다가 이제 framework라고 하는 개념을 갖고 추상 제품, 추상 제품, 추상 제품. 이렇게 이제 공장을 사용해서 부품을 조립하여 제품을 만든다라는 것에 대한 main class를 가지고 있고 추상적인 공장 factory 클래스를 가지고 있고, 그다음에 여기 하위에 가보면은 list factory, list tray, list page, list factory. 이게 뭐냐면 웹페이지의 리스트에 관련된 것들을 하위에다 구체적으로 구현을 한 거예요. 그럼 리스트 말고 또 다른 것도 있겠죠. 그러면 이거 밑에다 계속 그렇게 붙이려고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builder 패턴, 복잡한 instance를 조립한다. 구조를 가진 instance를 쌓아 올리는 builder 패턴. 같은 구성 요소를 가지만 서로 다른 방법으로 구축되는 경우에 문서가 타이틀, string, 아이템이라는 구성 요소를 가진다 라고 했을 때 이거하고 다른 포맷으로 계속 또 만들고 싶을 수 있잖아요. 문서를 재료를 가져다가 계속 다른 이 문서 형태로 조립하고 싶어요. 페이지를. 지금 이걸 누가 많이 하고 있어요? 챗 GPT한테 <laughs> 질의하면 계속 그렇게 만들어내고 있죠. 예를 들면 그런 작업을 하고 싶어요. 그러면 builder 패턴이라는 걸 써서 그렇게 만들 수 있다. 그래서 클라이언트 의뢰인이 있고 디렉터 감독자가 있고 builder가 있어요. 그러나서 여기서 concrete builder를 이용해서 텍스트 문서를 만들고 싶어. 그러면 재료를 빼다가 텍스트로 형성된 문서를 만들어줄 거야. 그 다음에 이걸 HTML로 만들고 싶어. 그러면 HTML 구성 요소를 갖다 편집해서 보여주고 싶어요. 이런 것들을 계속 붙여나갈 수 있다. 프로토타입 패턴, 복사해서 instance를 만든다. instance 복제를 용이하게 하겠다. 그래서 현재 존재하는 instance를 복제해서 이제 새로운 instance를 만들 필요가 있다. 자바에서 clone 자체가 이미 그런 기능으로 구현이 되어 있다라는 이야기이고요. 그래서 이제 클라이언트가 있고 프로토타입 원형이 있고 여기 이제 구체적으로 복사되는 이제 원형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복사가 있어요. Singleton 패턴? 이거는 이제 단 하나의 instance만 존재하게 하고 싶어요. 그런 경우가 있죠. 그래서 다른 것들이 절대 생기지 못하게 막아야 돼요. 자, 이런 경우에는 singleton 패턴이라는 게 있습니다. 어떻게 한다? 이미 instance가 하나가 생겨 있는지를 요청이 좀 체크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미 존재, 그러면 그걸 쓰도록 하고, 존재하지 않다라고 나오면 생성해 줍니다. 그렇죠. 어댑터 패턴, 이건 이제 클래스 object 뭐 이렇게 두 가지 형태로 다 가능하다. 필요한 형태로 수정해서 재활용한다. 인터페이스가 다른 두 개의 사이에 들어가서 그 사이를 메우는 패턴, wrapper 패턴이라고 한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참고로 그런 이인 패턴을 이용해서 이렇게 되어 있는데, 결국에는 기존에 이미 개발된 모듈이 있어요. 근데 내가 새롭게 개발을 할 건데 이 개발에서 똑같이 상위 클래스를 만들고 하위 클래스가 계속 밀리는 이런 형태로 구현을 하고 싶어요. 그러면 또는 추상 클래스가 위에 있고 하위에 구체 클래스가 있겠죠? 기능이 다른. 근데 이미 만들어진 애를 가져다가 똑같이 여기다 붙여줘, 이렇게 고객이 요구를 했어요. 그러면 얘하고 얘하고 지금 아키텍처 설계 사상이나 그 다음에 기반 환경이 다 틀려요. 그럼 얘를 가져다 어떻게 붙이지? 어떻게 붙이면 돼요?
이 밑에가 똑같이 새롭게 하나를 추가한 다음에 이 녀석을 가져다가 기존의 모듈하고 연결을 시켜주는 거예요. 이런 방식으로 붙여주면은 이렇게 중간자를 만들어 놓은 얘를 어댑터라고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구조 bridge 패턴. High level operation과 low level operation을 분리해 구현한다. 그래서 상위 클래스 계층과 하위 클래스 계층을 연결하고 구현부에서 추상 계층을 분리해 독립적으로 변형. 뭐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굉장히 말이 어렵네요. 그죠? 그래서 사진 장식 어플리케이션, high level은 장식 효과, low level은 사진 파일 다루. 그러면 위에 장식 효과는 사실 비슷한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런데 들어오는 low level operation에서 파일 타입이 다 틀린 거예요. JPG가 들어오거나 GIF 들어가거나 BMP가 들어오거나. 자, 이렇게 할 때 이거를 어떻게 하면 효율적으로 처리를 하느냐에 대한 이야기를 한 거예요. 그래서 high level하고 low level을 분리시켜 놓고 이렇게 구현을 하게 되면은 파일 형태, 파일이 다르면 다르게 들어온 것은 이렇게 high에 만들어주고 처리하는 거를, 그리고 실제 장식 기능은 요거를 전부 상속에다가 일단 붙여줍니다. 이런 형태로 bridge 패턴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좀 더 자세하게 이제 만들어보겠습니다. 네, composite 패턴, 그룹과 내용물을 동일시한다. 그래서 재귀적인 구조를 형성합니다. 네, 이런 것들은 대표적으로 디렉토리 안에 디렉토리. 이 폴더 구조가 그렇게 생겨먹었잖아요. 이런 경우를 만들 때는 composite 패턴이라고 하는 것을 이용해서 재귀적으로 계속 호출하고 만들 수 있게 그렇게 구현할 수 있다. 그래서 component, leaf, composite라고 하는 요 클래스 관계를 이용을 해서 그것들을 계속 반복적으로 재귀하게 만들었습니다. Decorator, 장식과 내용물을 동일시해야 되는 경우 객체를 차례차례 장식해서 기능을 추가하고 싶다. 내용물을 변경하지 않고 기능을 추가하고 싶다. 여기서는 지금 Hello World만 처음에 치고, 근데 주 위에다가 선을 긋는 걸 하고 싶어요. 그 다음에는 옆에다가 플러스하고 이거를 긋고 싶어요. 자, 이런 걸 하고 싶을 때 어떻게 이거를 구현할 수 있을까? 네, 이제 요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구성품, 객체 구성품, 장식자, 그래서 이제 side border, full border 이런 식으로 하이에 만들어서 이것들을 조립해가지고 그것들을 구현하는 거죠. Facade 패턴, 네, 간단한 창구, 인터페이스가 너무 이제 복잡하게 돼 있으면은 이렇게 관문 하나 만들어서 이걸 정리해 주는 거를 만듭니다. 그래서 뭐 예시. Flyweight, 동일한 것을 공유해서 남겼습니다. 메모리 소비를 줄이기 위해서 instance를 공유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할 수 있다. 그래서 big character 형태로 만드는 경우에 그거를 어떻게 구현할 거냐. Big character가 뭐예요? 글자가 커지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 그냥 막 점이나 뭐 선 찍어가지고 일자 구현해놓고 일자 크게 화면에 끄이는 거 있죠. 이거를 뭐 big character라고 하거든요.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그러면 걔들이 다 메모리를 소비하잖아요. 이런 거를 메모리를 소비하지 않고 어떻게 쉽게 만들 수 있을까? 네, 요거를 이제 flyweight 패턴이라고 해요. 그래서 그런 방법을 이제 제공을 하는 형태. 그래서 B 캐릭터, B 캐릭터 factory, 클라이언트 의뢰자, 자, 이런 관계로 지정을 해놓고 네, 이미 반복되는 녀석이 나오면 그걸 전부 생략해버린다. 프록시 패턴, 본인이 필요할 때까지 대리인한테 일을 맡긴다. 필요해지면 만든다. 프록시 개념 많이 이미 알고 계시죠? 예, 앞단에 나를 대리하는 애를 시켜서 이미 위임한 것은 걔가 다 수행하게 만들어요. 그런데 걔한테 위임을 해줘야 되는데 위임 안 한 것이 요청이 들어왔어요. 그럼 나밖에 할 수 없잖아요. 그때서 비로소 프록시가 나한테 요청해서 가져가게 만든다. 그래서 무거운 처리는 나한테 가지고 있고 가벼운 처리는 앞에서 대리인이 하게 만들다가 무거운 처리가 들으면 그때 나한테 보내서 처리할 수 있게 그렇게 구조를 만들어 놓은 것들을 우리가 이제 프록시 패턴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프록시 대리, 클라이언트 의뢰자, subject 주체, 이걸 이제 인터페이스를 정의해놓고 실제 이런 형태로 이용할 수 있게 만들어줍니다. 인터프리터 패턴, 문법 규칙을 클래스로 표현합니다. 그래서 미니 언어로 쓰여진 프로그램. 이게 어떤 경우에는 내가 작동하는 문법을 만들어서 이것들을 마치 실제로 존재하는 언어처럼 쓰고 싶어요. 그러면 사실 그거를 새로운 개발 언어 개발하듯이 만들어야 되잖아요. 예, 그런 것들을 전부 객체한테 담아 담아 담아서 이것들을 불러다가 마치 하나의 개발 툴이 구현된 것처럼 써버리고 싶다. 예, 그럼 그 안에 규칙들을 계속 담아야 되잖아요. 자, 그런 경우에는 그 규칙을 클래스에 담아가지고 그거를 활용을 해서 마치 새로운 언어로 뭔가를 구현한 것처럼 그렇게 만들 때 그거를 인터프리터 패턴이라고 얘기해요. 그래서 실제로 미니 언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예시가 있는지 한번 보시고, 템플릿 상위 클래스에서 처리 흐름을 결정하고 하위 클래스 구체적인 내용을 결정한다. 이게 뭐냐면 상위 클래스에서 뭔가 순서대로 가야 되는 것이 있어요. 그러면 상위 클래스에서 순서만 정해놔요. 그리고 그 순서대로 실행되는 method를 하위 클래스에서 안에 코딩을 해버린 거예요. 그러면 계속 하위 클래스에서 결정할 것들이 하위 클래스의 기능별로 계속 추가되고 달라져야 된다. 그러면 그것들을 계속 붙이고 하면 순서대로 실행될 거잖아요. 그런 방식으로 해야 될 경우가 있을 때 template method 패턴으로 계속 반복하게 만들 수 있다.
Chain of responsibility 패턴, 책임 떠넘기기, 객체들을 사슬 모양으로 그려놓고 요청이 들어왔을 때 누가 처리해야 되는지를 체크를 해야 되는 경우, 자, 이런 프로그램을 해야 된다. 그러면서 이제 책임 떠넘기기 이렇게 되어 있는데, 실제로는 책임자를 찾는 과정을 반복해야 된다, 객체별로. 그러면 chain of responsibility 패턴이라는 걸 이용해서 그렇게 할 수 있다. 뭐 사실 이름으로 이렇게 해놨는데요. 이 자체가 하나의 객체 기능이 되어도 마찬가지가 되죠. 그래서 구체적인 처리자로 표현된, 그리고 이거를 handling하는 처리자가 있죠. Command 패턴, 명령을 클래스로 만든다. 그래서 이력 보관도 하고 재실행한다. 이거는 여러분들이 엄청나게 많이 하고 계시죠? 어떻게? 명령을 막 실행했어요. 근데 undo하고 싶어요. 그러면 control Z를 누르죠. 몇 번까지 반복돼요? DO가. 잘은 몰라요. 근데 막 가요. 어떻게 되지? <laughs> 이거를 실제로는 그 행위를 했던 게 다 실제로는 오브젝트 객체였던 거예요. 그래서 그걸 객체로 표현을 해놓고, 객체 자체가 그걸 담고 있는 거고 기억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역으로 계속 실행을 하라고 하면 걔가 다시 실행됩니다. 이런 것들이 이제 command다. 자, iterator 패턴은 구성 요소를 계속 일관된 방법으로 하나하나 센다. 들어가서 체크를 한다. 대표적인 거는 이제 bookshelf 이야기를 많이 해요. 도서관에 라이브러리 repository를 하나 만들어 놓고 그 안에 들어있는 책을 계속 찾아야 된다. 이런 경우에 원래는 이 반복문을 가지고 계속 할 수도 있잖아요. 근데 이거를 이제 객체 지향을 이용해서 만들 때 좀 더 용이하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그런 거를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집합체, 뭐 반복자, iterator 이런 것들을 정리해놓고 하위에 이제 구체화를 시켜놔요. 그럼 예를 들어서 bookshelf 책장에서 그럼 책이 그 안에 담겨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연관문들을 맺어놓은 거예요. 그 다음에 bookshelf iterator 이 안에서 계속 찾는 기능을 하는 녀석이 있겠죠. 넥스트로 계속 가라. Has next, next 책이 아직 남아있느냐 체크한 다음에 있어? 그럼 가자. 뭐 이렇게 이런 것들을 이렇게 구현을 하게 되면, 장점은 이 하나일 때는 장점이 없지만 출석부로 만들어야 되네. 예를 들면 그런 짓을 또 해야 되는 그런 요구사항이 있어요. 그럼 여기다 계속 붙여가면 되죠. 출석부에는 누가 있어요? 학생이 있는 거죠. 그럼 출석 여부를 계속 체크하는 프로그램을 짜야 된다. 그러면 출석 여부를 바코드 찍어가지고 막 이 출석부에다가, 그래서 근태부에다가 기록을 했어요. 자, 누가 출근했는지 알고 싶어요. 그럼 다 뒤져야 되잖아요. 물론 간단하게 할 수 있어요. 근데 예를 들면 그런 요구사항을 객체로 이런 식으로 구현을 할 필요가 있을 때는 이걸 쓸 수 있다. 이런. 이거는 예시로 쉽게 설명하려고 한 거고, 실제로는 이런 요구사항이 있는데 업무상에서 필요한 아주 복잡해 보이는 그런 게 분명히 나올 거예요. 그럼 그때 이런 걸 쓸 수 있다라고 만들어주고요. 그다음에 이제 mediator 패턴.
네, 믿음직한 카운셀러가 복잡하게 얽혀있는 객체들의 상호통신을 금지시키고 상호작용 로직을 내가 다 알아서 해준다. 중재자가 있는 거예요. 네, 상대는 이제 하나뿐인데 대표적인 게 뭐냐면 로그인 기능. 되게 간단할 것 같죠? 근데 해보신 분은 아마 머리가 핑 돌 거예요. 로그인 기능이 이미 계정이 있으세요? 그럼 로그인하세요. 처음이세요? 다시 트세요? <laughs> 이거에 따라서 그 다음이 다 달라져요. 맞죠? 자, 이것들을 이 각각을 serialization을 시켜서 순차적으로 페이지를 띄우면 굉장히 복잡해져요. 그래서 그 다음에 어떠한 행위를 하게 할 것인가를 중간에 그거를 컨트롤하는 클래스 하나씩 넣어야 돼요. 그래서 이 녀석을 부르는 이름이 mediator죠. mediator가 이제 인터페이스로 존재하고, 구체적인 적용과 중재자, 이제 개별 이게 로그인 종류는 이제 로그인이 개별적인 이제 구현 부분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 해야 될 행위에 따라서 이거를 반복적으로 케이스에 맞게 조종자가 계속 중간에서 중계를 해준다 라는 뜻입니다. 네, memento 패턴, 객체 상태를 기록해서 보존한다. 아, 이것도 아까 command 패턴하고 이제 거의 같은 내용인데 어떻게 쓰느냐만 다른 거네요. 그래서 command 패턴으로 기억한 객체를 undo 기능을 이용해서 그 상태를 쭉 누군가가 또 기억하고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객체 형태로 command를 만들어 놓은 것뿐만 아니라 그것들이 실제로 시행되었던 이력을 누군가가 기억하고 있어야 됩니다. 이럴 때는 상태 보존하는 memento 패턴을 갖다가 쓰고 내야 된다. memento라고. Memento는 뭐예요? 추억, 기억. 그래서 memento 클래스. 옵저버 패턴, 상태 변화를 다른 객체에게 통지한다. 이건 진짜 그 모니터링 에이전트에서 대부분 필요. 그래서 모니터링 에이전트가 계속 관찰하고 있다가 상태 변화가 생긴 일을 인식을 해서 그거를 noti할 때 쓴다. 그런 것들을 구현하려고 하면 어떻게 해야 되나? 예시를 보여주고 있죠. 그런 경우에는 observer라고 하는 인터페이스를 가지고 구현을 해라. 뭐 이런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state 패턴, 각 상태를 클래스로 표현해. 그래서 예, 요거를 이제 상태를 클래스로 표현한다. 아, 사실 이런 거의 유용성은 전부 객체 지향이기 때문에 가능한 거예요. 사실 우리의 상태는 어디다 담아요? 그냥 변수에다 담아버립니다. 근데 아시겠지만 객체 지향에서는 네, 객체 자체를 생성을 하지만 그거 하나를 다시 변수에다도 객체를 담아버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런 게 가능하기 때문에 객체 지향에서만 이게 가능한 방법들이다. 그래서 상태를 클래스로 이제 표현을 한다. 그래서 이제 금고 경비 시스템에서 굉장히 if else가 너무나 복잡하게 꼬이는 경우, 자, 이런 경우에는 이 자체가 차라리 클래스 또는 객체 형태로 구현되어 있다고 하면 해당 그냥 객체에 매핑돼서 실행되면 간단해지는데, 안 그러면 전부 순차적으로 체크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경우에는 클래스로 이것을 만들고 실행을 하는 형태로 설계를 하고 있는 이야기입니다. Strategy 패턴, 알고리즘을 이제 교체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이게 주로 이제 알고리즘은 전략, 작전, 책략 뭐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 네, 실행 중에 계속 뭔가를 바꿔야 되는 게 대표적인 게 가위바위보 게임. 그래서 가위바위보 클래스 이야기를 많이 하죠. 그래서 다음번 내야 될 게 가위냐, 가위냐, 보냐 이거를 결정하는. 그러면 실제로 입력을 받은 상대편의 가위바위보가 무엇인지에 따라서 내가 작전을 계속 바꿔야 되잖아요. 자, 이런 것들을 구현하는 그런 프로그램이 필요하대. 이런 때는 strategy 패턴이라는 것을 써라. Winning strategy, 그다음에 예, 요거는 이제 next hand 뭐 이렇게 이제 돼 있는데, 실제로 요건 지금 인터페이스 부분은 이 부분이고, 플레이어 클래스, 요거는 지금 이거 하는 사람, 그렇죠? 메인 클래스에서 이제 플레이어 2를 생성해서 가위바위보 게임을 시킨다. 네, 그렇게 했을 때 winning strategy하고 이제 probe strategy 이 두 가지 중에 이제 선택을 할 수가 있는데 어느 것을 선택할 것이냐에 대한 것들을 구현할 때 이런 형태로 한다. 뭐 이렇게 되어 있는 거예요. 근데 여기 이제 보면은 승패 횟수를 저장해서 그걸 기억했다가 승이 많은 쪽으로 계속 전략을 바꾸게 하려고 하는 거죠. 사실 알 수 없어요. 왜냐하면 두 개의 이제 플레이어를 생성하게 되면 상대편도 똑같이 구사하고 있잖아요. 예, 그러면 이거를 어떤 것을 계속 바꿔서 내야 될지 불분명해지는 거예요. 자, 이런 경우에 요 패턴을 쓰라는 거예요. Visitor 패턴, 구조 안을 돌아다니면서 일을 한다. 그래서 처리하고 데이터 구조를 분리할 필요성이 있다. 그래서 데이터 구조 안을 돌아다니면서 뭔가를 해야 되는데, 뭐 이런 이야기예요. 그래서 이제 이런 걸 이제 visitor 패턴이라고 불러서, 그래서 이제 방문자, 구체적인 방문자, 그다음에 수용자, 그다음에 엔트리, 구체적인 수용자, 구체적인 수용자. 자, 파일을 뒤진다, 디렉토리를 뒤진다. 두 가지 케이스가 사실 다를 수 있죠. 그러면 이거를 뒤지는 자는 방문자인 거죠. 자, 이런 형태로 구현을 해야 될 경우에는 이런 패턴 다이어그램을 이용해서 설계를 하고 구현을 하자. 뭐 이런 이야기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이 많은 23개 빨간색을 칠해놓은 거 위주로 혹시 시험 문제 나올 거를 대비해서 감리사 시험에는 자, 아래 소스 코드를 보고 어떠한 디자인 패턴인지 선택하시고, 저는 아래 클래스 다이어그램을 보고 어떠한 패턴인지 선택하시오. 뭐 그런 문제가 나오는데 그렇게 어려운 건 안 나와요. 대충 그 pseudo code 형태로 이것들을 써주기 때문에 그걸 읽어보면 뭔지 알아. 근데 이제 오늘처럼 이렇게 한번 쭉 보고 나면은 아, 대충 어느 거다 이렇게 찍을 수가 있는데 안 보면 이제 아예 찍을 수가 없으니까. 근데 기술사 시험 문제 이걸 내기는 되게 어려워 보이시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특정 이제 패턴을 찍어서 설명해봐 이럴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가능성이 좀 있는 애들이 지금 빨간색으로 칠해놓은 거예요.
나온 적이 있는.
이 중에 어떤 거는 나왔었어요. 다시 나올 수도 있고 아직 안 나온 어떤 일이 될 수도 있고. 근데 가능성은 좀 희박해요. 요즘은 디자인 패턴 얘기를 잘 안 합니다. 처음에는 되게 이게 시장에 소개됐을 때 시험 문제 많이 나왔어요. 한 10년 전 꽤 오래된 얘기죠. 그때는 이런 거를 잘하는 이제 사람이 되게 네, architect, application architect나 소프트웨어 architect 쪽에. 이거는 일반적인 그 업무 애플리케이션을 개발할 때 이게 필요할 거예요. 뭔가 잘 케이스가 없어 보이죠? 실제로는 이제 그런 프로그램을 개발하는 경우 저 대부분의 기능들이 어디서 해결이 됐냐면 화면 실제 UI 단에 무엇을 입력받고 뿌릴 거냐로 대부분 애플리케이션 프로그램이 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 이런 걸 할 이유가 잘 없어요. 이런 거를 해야 될 요구사항은 원천적인 패키지를 자체적으로 제작하는 one vendor 사의 제품 패키지, 이런 경우에 이게 많이 필요해요.